미국 역사상 전현직 대통령 처음으로 형사 기소가 결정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맨해튼 법원 출석을 앞두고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주말 LA 카운티 곳곳에서 총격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최소 6명이 숨졌습니다. 플로리다주에서 실종된 2살 남자아이의 시신이 악어의 입속에서 발견됐는데 아버지가 용의자로 체포됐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안면 인식 기술의 오류로 경찰이 무고한 남성을 절도범으로 체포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뉴욕에서 친북 성향 교향악단이 김일성 주석 생일을 기념하는 콘서트를 또 열었습니다. 공연장 앞에서는 음악회에 반발하는 항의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정통 한의에서 최고의 보약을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경옥고입니다. 동의보감은 몸을 보하는 보약으로부터 출발하는데 그 동의보감의 첫 번째 처방도 바로 경옥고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는 시중의 모든 경옥고가 비슷한 수준의 효능을 가진 것은 아니죠. 신만이 장석훈의 천종산삼 경옥고는 수십 년간 산삼 전문가로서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 만든 가장 높은 수준의 경옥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역사상 전현직 대통령 처음으로 형사 기소가 결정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맨하탄 법원 출석을 앞두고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지지층 결집으로 인한 돌발 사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 뉴욕 전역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한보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역사상 첫 기소 대통령이라는 불명예를 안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법원 출석을 앞두고 하루 일찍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내일 맨해튼 법원에 출석해 기소 사실을 통지받고 혐의 사실을 인정하는지 등을 확인하는 기소 인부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에 앞서 검찰에 들러 지문을 채취하고 범인 식별용 얼굴 사진도 찍게 됩니다. 법원 출석을 앞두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뉴욕 자택이 있는 이곳 트럼프 타워 일대에는 이렇게 일찌감치 바리케이트가 설치됐습니다. 지지자들이 모여들어 벌어질 수 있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는 건데 이것뿐만 아니라 뉴욕시 전역에 뉴욕 경찰 당국의 경비가 굉장히 삼엄해졌습니다. 뉴욕시 당국은 SNS 등 인터넷을 통한 트럼프 전 대통령 측과 지지층 움직임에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While there may be some rabble rousers thinking about coming to our city tomorrow, our message is clear and simple. Control yourselves. New York City is our home, not a playground for your misplaced anger.
지난달 30일 뉴욕 맨해튼 지방검찰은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이른바 성추문 입막음을 위해 성인물 배우에게 회사 돈으로 13만 달러를 지급하는 과정에서 문서를 조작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이 돈을 불법 선거자금으로 보고 수사를 벌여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구체적 혐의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소 1개의 중범죄를 포함해 30개 이상 혐의가 적용됐다고 미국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He's gearing up for a battle. It's a complete abuse of power. He's a tough guy, George, as you know, and he's someone who's going to be ready for this fight.
미국 CNN 방송이 진행한 여론조사에서는 응답자의 60%가 트럼프 기소를 지지하는 걸로 나타났지만 응답자의 76%는 검찰의 기소 결정에 정치적 상황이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다고도 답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현재 야당인 공화당의 유력 차기 대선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내일 법원 일정을 마친 뒤엔 바로 플로리다 자택으로 돌아가 지지자들을 향한 공개 연설에도 나설 예정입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한보경입니다.
지난 주말 남부와 중서부 8개 주에서 50건이 넘는 토네이도가 발생하면서 최소 32명이 숨졌습니다. 마치 거인이 밟고 지나간 것처럼 토네이도가 할퀴고 간 건물과 주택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이 파괴됐습니다. 아칸소주는 토네이도가 지나간 마을 절반이 파괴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주택 약 2천여 채가 파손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는 200여 명이 모인 콘서트장을 토네이도가 강타해 극장 지붕이 붕괴되면서 1명이 숨지고 20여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이 밖에 인디애나와 테네시까지 남부와 중서부 8개 주에서 강력한 토네이도가 발생하면서 지금까지 최소 32명이 숨지는 인명피해와 함께 많은 재산피해가 났습니다. 인디애나와 아이오와, 일리노이, 아칸소 주지사들은 긴급 지원을 위해 재난선언을 발표했고 바이든 대통령은 피해가 큰 아칸소주를 중대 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지난 주말 LA 카운티 곳곳에서 총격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최소 6명이 숨졌습니다. 총격 관련 사건들을 박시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LA 지역에서의 총기 사건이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 한인타운과 멀지 않은 할리우드 지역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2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제 새벽 선셋과 라브레아 교차로에 있는 한 주차장에서 한 무리의 청년들이 말다툼을 벌이다 무리 중 한 명이 총기를 꺼내 총격을 가하고 달아났습니다. 이 총격으로 2명의 20대 청년이 총상을 입고 숨졌습니다. 경찰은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20대로 추정되는 흑인이라고 발표했으며 용의자는 아직 잡히지 않은 상황입니다.
LA 북부 밸리 지역에 위치한 쇼핑몰 주차장에서도 총격 사건이 발생해 1명이 목숨을 잃고 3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후 폴브룩 센터 주차장에서 한 남성이 다수의 사람들에게 총격을 가하고 달아났습니다. 이로 인해 4명이 총격을 받았으며 이 중 1명은 현장에서 숨졌고 부상을 입은 3명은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추격전 끝에 용의자 마크 코노를 체포했는데 이번 총격 사건이 갱단과 연루된 마약 거래 중 발생한 분쟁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토요일 새벽 2시 밴네스 지역의 로럴 캐년 블루바드와 길모어 스트릿에 있는 한 가정집에 한 남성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집 안에 있던 남성이 문을 열고 나오자 문을 두드린 남성은 곧바로 총격을 가했습니다. 용의자는 총격을 가한 후 다른 사람이 나오자 또다시 총격을 가하고 달아났습니다. 아르메니아계로 밝혀진 2명의 피해자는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첫 번째로 총상을 입은 50대 남성은 숨졌습니다. 경찰은 피해자와 가해자가 서로 아는 사이로 추정하고 용의자를 찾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시몬입니다.
실종된 2살 남자아이의 시신이 악어의 입속에서 발견됐습니다. 아버지가 용의자로 체포됐습니다. 플로리다 경찰은 지난달 31일 실종 상태였던 2살 테일러 모슬리의 시신이 자택 인근 공원에서 서식하던 악어의 입속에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공원에 있던 악어가 뭔가를 물고 있어 악어에게 총을 쏘자 물고 있던 것이 바닥에 떨어졌는데 모슬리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테일러의 어머니 20살 파슌 제프리 또한 지난달 30일 아파트에서 숨진 채 발견됐는데 신체 100여 곳을 흉기에 찔린 상태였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경찰은 테일러의 아버지 21살 토마스 모슬리를 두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1급 살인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안면인식 기술의 오류로 경찰이 무고한 남성을 절도범으로 보고 체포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조지아주에 사는 29살 랜들 리드는 지난해 11월 애틀란타에 있는 부모님 집으로 차를 몰고 가던 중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리드에게 수갑을 채우면서 뉴올리언스의 한 상점에서 훔친 신용카드로 13,000달러를 사용한 혐의로 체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안면인식 알고리즘이 페이스북 등에 올려진 리드의 사진과 상점 감시 카메라 속 범인의 모습을 동일 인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리드는 CCTV 속 영상 인물과 자신을 직접 확인하고서야 누명을 벗을 수 있었습니다. 얼굴은 비슷했지만 몸집이나 전체적인 분위기는 사람이 보면 다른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리드는 CCTV를 확인하기까지 6일이나 구금돼 있었다며 경찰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계획입니다. AI 전문가들은 범죄자 추적에 도움을 주기 위해 개발된 기술은 어디까지나 보조적 역할에 머물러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번 사건은 잘못된 사람을 체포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뉴욕에서 친북 성향 교향악단이 김일성 주석 생일을 기념하는 콘서트를 또 열었습니다. 공연장 앞에서는 친북 음악회에 반대하는 항의 시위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보도에 KBTV 강정민 기자입니다.
맨해튼 카우프먼 뮤직센터에 따르면 재미교향악단인 우륵 심포니 오케스트라 우륵 교향악단은 어제 저녁 뮤직센터 머킨홀에서 꽃피는 4월의 봄이라는 주제로 128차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친북 성향 재미음악인 리준무 씨가 이끄는 우륵 심포니는 매년 2, 3회 머킨홀에서 정기 공연을 하며 클래식 음악 사이에 북한 찬양음악을 포함해 연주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날 레퍼토리는 시벨리우스의 교향곡 2번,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 제21번, 라트라비아타의 아리아 등 잘 알려진 클래식 명곡들이지만 이번에도 중간에 친북 성향 음악을 연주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지난 2016년 9월 공연에서 발걸음 등 북한 노래 3곡을 연주해 월스트리트 저널 등이 크게 기사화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2월 125차 콘서트에서는 2월은 봄입니다. 내 고향의 정든 집 등 북한 곡과 외국곡을 연주했다고 북한 대외선전 매체 메아리가 공개적으로 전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9월 공연의 경우 주 유엔 북한 대표부 인사들뿐 아니라 팬데믹 이전까지는 유엔 총회 참석자 방미하는 북한 외무상 등 고위급 인사도 대부분 직접 방청해왔습니다. 오는 15일 김일성 주석 생일, 북한 태양절을 기념해 열린 것으로 보이는 어제 콘서트에도 주 유엔 북한 대표부 인사들이 일부 참석한 것으로 전해졌으나 김성 대사도 방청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공연장 앞에서는 친북 음악회에 반발하는 항의 시위도 열렸습니다. 국제탈북민 인권연대 마영애 대표 주도로 뉴욕 재향군인회, 뉴욕 뉴저지 베트남 참전 유공자 전우회, 구국동지회, 이승만 박정희 기념회 등 50명 이상이 카우프먼 뮤직센터 앞에서 대한민국의 미친 핵도발을 자행하는 김정은 정권을 규탄한다고 반발했습니다. 시위대는 미사일 광신자 김정은을 국제형사재판소로, 리틀 로켓맨의 범죄를 위한 심판의 시간, 미사일을 쏘는 동안 주민들은 굶주린다 등의 피켓과 태극기, 성조기를 들고 북한 정권을 비판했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테러 단체 IS에 합류하기 위해 가족을 시리아로 이주시킨 미국인에게 징역 20년형이 선고됐습니다. 마이애미 연방법원은 트리니다드 토바고에서 태어나 미국 시민권자가 된 55살 에므란 알리에 대해 외국 테러 조직에 공모한 혐의로 징역 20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알리는 가족을 튀르키예와 시리아로 이주시켰고 자녀들에게는 휴가를 떠난다고 거짓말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IS는 시리아로 이주한 알리와 그의 가족을 받아들여 IS 종교와 군사훈련에 투입했습니다. 알리는 훈련 이후 IS의 주택 건설 일을 했고 무기와 자동차 등을 IS 조직원과 사고 팔았으며 자신의 돈을 IS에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연방수사국 FBI에 체포돼 송환됐고 아들 지아드 알리는 앞서 징역 5년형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최근 한인 업체나 기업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노조 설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금 외에도 낡고 오래된 업무 환경에 대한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인근 공원에 모인 사람들. 코웨이 USA 소속 제품 현장 관리 직원들인 이들은 지난 7년 동안 시간당 임금이 단 50센트 인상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회사와 이제 소통을 하기 원했는데 그런 소통의 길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방법을 찾았던 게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은 노조밖에 없구나.
지난해 10월 157명의 직원들이 노조 가입에 대한 찬반 투표를 실시했고 개표 결과 찬성 74%로 올해 1월 노조 결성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후 두 달이 지났고 이미 전국 노동관계위원회의 승인까지 마쳤지만 아직도 회사 측과의 협상 창구는 열리지 않은 상황. 이에 오늘 50여 명의 직원들이 회사 앞까지 가두 행진을 벌이고 협상에 나올 것을 요구하는 청원서를 전달했습니다.
회사가 저희 이제 요구 조건 어떻게 들어줄지는 협상 테이블에 가야 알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원하는 건 come to the table이죠.
한인 직원들의 노조 설립 움직임은 이곳만이 아닙니다. 앞서 지난해 6월 유명 한식당 체인인 갠화의 직원들이 정식으로 노조 설립을 마쳤고 지난 2월에는 대형 한인마켓인 한남체인 LA점 직원들이 노조 결성을 신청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강력한 노동법 아래 점차 축소되어 온 노조의 역할이 다시 부각되고 있는 데는 치솟는 물가로 인해 벌어지는 생활임금 격차가 가장 큰 이유로 풀이됩니다. 한편으론 한인 고용주와 피고용인 사이에서 이어져 온 오랜 관행이나 구조적 문제에 대한 직원들의 인식 개선, 뒤에서 이들을 돕는 노동인권 단체들의 움직임이 활발해진 것도 원인 중 하나로 분석됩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재택근무 등으로 자동차 사용이 줄면서 남아도는 주차 공간에 집을 지어 공간 활용도를 높이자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뉴욕과 샌프란시스코 등 대도시는 이미 새 건물을 지을 때 지켜야 할 최소 주차 공간 확보 규정을 폐지했고, 캘리포니아의 경우 지난해부터 주 전역에 걸쳐 대중교통수단 인근 신축 건물에 주차장 관련 규제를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시는 주차장이 전혀 없는 104세대 규모의 아파트 건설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이처럼 주차 공간을 폐지하거나 축소하려는 것은 재택근무 확산 등으로 차량 운행이 줄면서 주차장의 빈 공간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평균 자동차 주행거리는 팬데믹 이전인 2019년 대비 4%가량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주차장 축소로 인근 가게나 식당을 찾는 고객들이 줄어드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저지에 거주하는 11살 여학생이 학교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아이가 지속적인 학교 폭력으로 힘들어했다고 전했습니다. KBTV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펠리시아 로알보 멜렌데즈는 지난 2월 6일 뉴저지 마운트 홀리 학교 화장실 칸 안에서 의식 불명인 채로 발견되어 병원에 송치됐으나 이틀 뒤 숨졌습니다. 벌링턴 카운티 경찰은 학교 CCTV를 확인해본 결과 펠리시아가 화장실에 혼자 들어가 있었고 사망의 직접적인 외부 요인은 없었다고 설명했으며 이로 인해 사인을 자살로 판명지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펠리시아는 불과 2주 전 아버지를 췌장암으로 잃었고 지속적으로 학교폭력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엘레나 로알보는 아이가 학교에 여러 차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자세하게 설명하며 이메일을 보냈었다. 학교에서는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망 일주일 전 펠리시아는 학교에 나와 내 친구들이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다. 당신들은 법적으로 우리를 보호해줘야 하는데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음으로써 법을 어기고 있다는 이메일을 보냈다고 그녀의 어머니는 설명했습니다. 세스 터너는 자신의 딸이 펠리시아와 친한 친구였으며 그녀가 누구보다 밝고 착한 아이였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딸이 펠리시아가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말해준 적이 있다고 밝혔으며 자신이 학교 교직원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않은 것에 사과했습니다. 펠리시아의 어머니는 학교가 우리의 도와달라는 외침을 50번 정도는 무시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도와주지 않을까라며 학교 폭력은 근절되어야 한다. 가해자 학생들은 큰 벌을 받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올해 뉴저지는 7,200건의 기록된 학교 폭력 사례와 9,900건의 수사 중인 사례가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용성입니다.
술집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6명이 숨지거나 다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은 오클라호마시티 남서부 뉴캐슬 로드와 사우스로프 애비뉴 인근의 한 술집에서 어젯밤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3명이 숨지고 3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1명은 위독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단골 손님들로 가득 찬 술집에서 혼돈 속에 참극이 빚어졌다면서 사망자 3명은 모두 남자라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경찰이 현장에 도착하기 전 도주했으며 경찰은 아직까지 용의자와 관련한 어떠한 단서도 찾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1월 초등학생이 수업 중 집에서 가져온 총으로 교사를 쏴 부상을 입힌 사건 보도해드렸는데요. 교사가 교육당국을 상대로 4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525억 원을 손해배상으로 법원에 청구했습니다.
총에 맞아 손과 가슴을 다친 교사 에비게일 주어너는 버지니아주 뉴포트 뉴스 교육당국을 상대로 4천만 달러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법원에 제기했습니다. 주어너는 2주간 입원하면서 모두 4차례에 걸쳐 수술을 받았는데 총을 쏜 6살 학생은 어리다는 이유로 처벌받지 않았고 교육감과 학교 교장이 사임하는 선에서 사건이 일단락됐습니다. 교사의 변호인은 학생이 교사의 목을 조르거나 교육당국이 가해 소년의 폭력성을 알고 있었지만 교사들의 경고를 제대로 듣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가해 학생이 과거 폭력 행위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갔음에도 지난해 사건이 발생한 초등학교로 복귀한 것을 교육당국이 허용했고 이후에도 폭력에 대한 교사들의 우려가 있었지만 항상 무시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요충지 바흐무트에서 치열한 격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러시아 측이 이 도시 중심부를 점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러시아 용병 바그너 그룹이 바흐무트 중심지를 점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을 서쪽으로 몰아냈다고 주장했는데 시내 전체는 아니고 시청 등 행정부 건물을 장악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적의 공격이 거세지만 여전히 도시를 지켜내고 있다고 즉각 반박했습니다. 바흐무트는 루한스크와 도네츠크로 연결되는 길목에 위치한 요충지. 양측이 극심한 소모전을 감수하며 지난 8개월 동안 치열한 전투를 벌여온 이유입니다. 한편 북유럽 핀란드가 오늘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31번째 회원국이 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나토 가입을 신청한 지 10달 만입니다. 핀란드와 1,300km 국경을 맞대고 있는 러시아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러시아는 핀란드가 있는 러시아 서부와 서북부 방향으로 군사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나토 군대 또는 군사 자산이 핀란드에 배치된다면 추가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현지 시각 5일 폴란드를 방문해 안제이 두다 대통령과 군사 지원 등을 논의합니다. 가장 적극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나라 중 하나인 폴란드는 미그 29 전투기 4대를 최근 우크라이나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김기수입니다.
LA 코리아타운 라이언스 클럽이 2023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LA 코리아타운 라이언스 클럽은 오늘부터 다음 달 19일까지 장학금 지원 신청 접수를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1년 장학생 30명을 선정해 각각 3,000달러씩 지원하고 4년 장학생 2명을 선정해 개인당 총 4만 달러를 4년간 나눠 지원합니다.
대상자는 2023년 대학 입학 예정자나 재학 중인 대학생으로 부모나 본인이 LA와 샌버나디노, 리버사이드, 벤추라, 오렌지 등 남가주 5개 카운티 거주자여야 합니다. LA 코리아타운 라이언스 클럽은 올해로 장학생 모집 40주년을 맞아 학생들에게 학업은 물론 사회 환원 정신을 심어주는데 조금이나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세한 접수 방법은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은 더부룩, 기분은 온종일 우울. 이게 다 장이 문제! 식이섬유 좋은 건 알지만 이걸 다 언제 먹지? 이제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바로 캐변으로 해결하세요. 식이섬유는 물론 장에 좋은 부원료들까지 다시마, 함초, 프락토 올리고당, 갈근, 밀크시슬 추출 분말 등 이제 더 쉽고 건강한 장관리 바로 캐변하세요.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